안녕하세요. 곰아저씨의 북극키친입니다. 오늘은 매운 파스타 소스로 친숙한 아라비아타 소스를 사용해서 치킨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닭고기가 4인분 400g이에요. 그리고 가지가 2개, 모양을 살려서 그대로 둥글게 써시면 되겠습니다. 가지는 변색하기 쉬워서 물에 담가놨습니다. 그리고 피망이 2개, 얘도 모양을 살려가지고 둥글게 썰어놨어요. 양파가 1개를 가볍게 슬라이스 해주는데 곰아저씨는 이전 대량으로 잘라서 냉동 보관한 녀석을 쓰겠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이 한 조각, 소금하고 후추, 그리고 전분이 소량, 토마토 통조림이 400g짜리 하나 쓰는데 요즘 팩으로 나온 게 나와 있어서 팩으로 나온 걸 사와봤습니다. 그리고 물이 한 컵 반 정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매운 고추의 대명사 빨간 고추, 설탕, 고형 스프, 그리고 소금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그럼 조리 들어가겠습니다. 예, 조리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닭고기는 소금 후추로 간단하게 밑간을 해줍니다. 평소 같으면은 위생팩에 넣어가지고 하겠지만 오늘은 4인분이나 되니까 그릇에 넣고 양념을 하겠습니다. 후라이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먼저 가지를 바삭 구워줍니다. 전부 바삭 구워주세요. 뒤집어가지고 전부 바삭하게 구워주면 일단 가지를 전부 빼줍니다. 가지를 전부 바삭하게 구웠으면은 같은 후라이팬에 피망을 넣고 가볍게 구워줍니다. 구워준 가지와 피망은 접시에 잠깐 옮겨주고 볶기 직전에 소금 후추로 간을 한 닭고기에 전분이나 밀가루를 가볍게 묻혀서 같은 후라이팬에 넣고 볶겠습니다. 전분을 묻힌 닭고기가 어느 정도 익기 시작하면은 양파와 마늘을 넣고 같이 볶습니다. 고기가 하얗게 전부 익으면 통조림 홀토마토 400g을 투입하고 빨간 고추를 4개를 거칠게 다져가지고 투입, 그리고 설탕이 한 2분의 1 큰스푼, 그리고 고형 스프를 전부 넣어줍니다.
이렇게 휘저어준 다음에 물을 한 컵 반 정도를 넣고 약 8분간 끓이겠습니다. 이 상태로 강불로 8분간 졸여줍니다. 충분히 졸여졌으면 앞에 돌려줬던 가지하고 피망을 냄비에 되돌리면 되겠습니다. 가볍게 섞어주면은 조리 공정은 종료. 접시에 1인분씩 올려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요리 1인분은 약 370칼로리고요. 만든 양은 총 4인분이 되겠습니다. 원래 파스타 소스로 유명한 걸 응용해서 만든 치킨 음식이니까 여기에 파스타를 곁들여 가지고 아라비아따 치킨 파스타로 드셔도 되겠고 이대로 다이어트식으로 드셔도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이어트 성공하세요.